공수의 또라이 건달님이십니다.
승마차를 타고 있는데요.
차 돌려서 다시 올라가야 되겠다.
무거운 휠체어를 좁은 트렁크에 싣기도 힘들고 차가 오래돼서 그런지 기름도 많이 먹어요.
창문 닫아놓고 나 와야 돼.
차를 바꾸려고 알아보고 있습니다. 일단 아이를 태우기 수월하도록 차 높이가 낮았으면 좋겠고 차를 바꾸려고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 차 자빠졌다.
건너편. 여기 연기도 나고. 아, 차가 누워있네. 트럭이 누워있어요. 이거.
자빠졌다.
이거.
응.
어머,
아유, 저거 어떻게 해?
그냥 막 달리다가 자빠졌구나, 그지?
어? 저거 살짝 커브길인데 빨리 가다가 자빠졌네.
나도 지난번에 돌 때 보니까, 아, 이거 위험하겠다.
저 천천히 갔었어야지.
무거운 걸 실었나?
거의 이렇게
아이가 좀 도와주고 싶어도 이거 어떻게 해?
무거운 게 아니라 속도가 되게 조금만 빨라도 넘어가 버린다니까, 차가.
아니, 그렇지. 좀만 빠르 넘어지지.
저기가 완만하게 교체된 데가 아니라 쭉 가다, 완만하게 돌다.
살짝 구분돼서는. 예, 여기서. 아, 여기 돌 수 있네요. 다시. 네. 회차에서 거기 갔습니다.
이렇게.
현장으로 갔어요. 아이고, 여기 기름도 흘러있네, 기름.
가보려고?
이런.
뭐야?
아, 그냥 가래? 아니, 나도 같이 도울 거예요. 저 트럭 혼자 넘어진 것 같죠? 예. 옆에 다른 분들이 지금 도와주고 계신 거예요.
사람 나왔어요?
아, 지금 운전자 나왔냐고, 예, 사람 나왔어요? 자, 아이고, 기름이 막
어, 기름이다.
사람 갇혀있구만.
있고. 아, 갇혀있는 사람이 그 안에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도와줘야지. 공수의 또라이 건달님. 자,
기름 냄새 아니야?
이런 오일 냄새.
이제 뒤로, 뒤로, 뒤로. 아, 예. 공수의 또라이 건달님 가십니다. 가셔갖고 어떻게? 사람은 차 안에 갇혀 있어요. 어떻게 하실까요? 자, 다들 옆에서 그냥 이러저러저러 못하는데 공수의 또라이 건달님께서는 어디로?
사고 났다? 우리 차 말고. 아니, 갑자기 내려주고, 여기 KS 가려고
또라이 건달님, 위로 올라가신다.
오일 있는다고 지금 막 사람들 내려가지고 그 안에 있나 봐, 저기.
올라가셨다. 조수석 쪽으로 올라가셔갖고,
아, 막 석유 냄새인가 이거 냄새가 많이 나.
저 위에 올라가셨어요.
이거 이게 오일 냄새인지 뭔지.
아, 문을 연다. 문을 열어.
사람들이 세 대인가?
조수석 문을 열고,
세 대가 지금 해가지고 거기 서서 사람 있는 거 보고 있어.
자, 제 손 잡으세요.
사람이 불렀나 봐.
그리고,
불렀는지 이 사람이 거기 사람 나왔어요 그랬더니 아 예 예.
아, 와, 끄집어내셨어요.
지금 교통부 안 하고 지금 경찰 차도 안 오고 지금 구급차도 안 오고.
끄집어내셨어요. <laughs> 네. <laughs> 와, 힘 좋으시다.
예. 그리고서도 이제 계속 계시다가 아, 저기 뺑글뺑글 차 왔네.
알았어. 어, 왔다.
네, 왔다. 경찰차 왔다.
렌터카가 왔다. 렌터카가.
렌터가 아니라 레카.
<laughs> 아따, 빠르다.
레카.
렌터카는 왔는데 구급차는 안 왔다.
네. 그래도 공수의 또라이 건달님께서 계속 거기서 좀 이렇게 정리를 하고 계시네요.
응.
네, 그러시다가
그리고 지금 남자, 그래도 야, 사람들이 매정하진 않다.
그렇죠. 사람들 매정하진 않다.
어, 그래도 남자분들이네.
그래도 공수의 또라이 건달님, 우리 남편이 최고예요.
살리더라고 해가지고 지금 해주대.
아, 저렇게 계시다가 경찰차가 온 다음에 네, 다시 마트로 가셨답니다. 공수의 또라이 건달님, 제가 이렇게 여쭤봤어요. 공수대 근무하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현역은 아니고요. 전역한 지 28년 됐습니다. 공수특전단 부사관 출신 예비역입니다. 그 옆으로 쓰러진 그 트럭의 운전석에 중년의 여성 운전자분이 갇혀 계셨고요. 제가 곧바로 올라가서 조성문을 통해서 끌어올려서, 와, 그건 누구예요? 그 누구지? 그 람보가 누구야? 실버스타 스탈론. 거기가 딱 그 벼랑에서 사람 손을 쫙 끌어올리는 그게 생각나요. 역시 공수의 또라이 건달님 고맙습니다. 가시던 길을 제가 이렇게 여쭤봤어요. 그게 일부러 이렇게 돌아가신 건가요? 아니면은 거기를 돌아갈 일이 있으셨나요? 그랬더니 아, 잠깐 집에 잠깐 다시 들려야 될 일이 있었대요. 근데요, 집에 다시 들릴 일이 없었다 하더라도 저는 갔을 겁니다. 네. 사모님하고 같이 신으시라고 월아이즈 스프링 운동화 남녀 한 켤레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아까 사모님께서요, 사람들이 매정하진 않다. 그 얘기가 참 여기서요.
어, 왔다.
왔다.
렌터카가 왔다. 렌터카가.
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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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laughs> 아따, 빠르다. 렌터카는 왔는데 구급차는 안 왔다. 그래갖고 지금 남자, 그래도 야, 사람들이 매정하진 않다.
이거요.
어, 그래도 남자분들이네.
네, 이거요. 예. 사람들이 매정하진 않다. 그래도 남자분들이네. 그 남자 중에 상남자, 공수의 또라이 건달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